지혜의 숲은 아시다시피 이렇게 여러 기부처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책들이 모여 있는데요. 제 삶에 있어서는 아주 도움이 되는 것들이죠, 책이. 또 제가 경험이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이라 쉽게 경험을 살 수도 있기도 하고요. 책에 아주 중요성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여기 오면은 가만히 있어도 무서운 게 이게 다 막 읽어달라고 하는 것 같잖아요. 막 열어 빨리 막 열어봐 이런 느낌이어가지고. 제가 호수나 저수지, 바다 같은 공간을 좋아해가지고 그런 공간과 함께 있는 식당을 찾다가 애룡저수지 앞에 있는 원두막이라는 식당을 알게 되어서 왔고요. 이 메기 이거 보이세요? 메기? 포그런 거 이거? 보이세요? 아이고 아이고 수염 이거 촉수 이거 수염 이런 거 보이시면 약간 그렇죠. 여기 살 보세요, 살. 이게 메기가 저 약간 그 동태 먹는 거랑 비슷해요. 제 기준의 식감이. 네, 이곳은 명필름 아트센터인데요. 제작사 명필름이 만든 영화관이자 그리고 필모를 아카이빙 해놓은 센터이자 영화가 재개봉하기도 하고 또 독립영화 그리고 최신영화 이런 거 가리지 않고 이렇게 좋은 공간에서 볼 수 있습니다.